어제 이제 에, 그 헌법재판소에 윤석열이 나왔고요. 또 국회에서도 이제 내란 국조특위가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 혹시 보셨어요, 선생님? 몇 가지 뭐, 어, 뭐 아니 뭐 그래도 유튜브에 뭐 중요한 장면들이라고 나온 거 하나도 안 보셨어요?
저는 안, 안 봅니다, 그런 거 잘. 일체 안 봐요. 아, 조금 뭐, 예, 그다음에 기사를 주로 조금 보고.
조금. 네. 네. 뭐 어제 좀 보시면서 좀 소감이 어떠신지 윤석열의 <laughs> 네네네.
예. 음, 뭐 저는 이제 기사를 본 건데요. 예. 윤석열이가 약간 뭐랄까, 제가 아까 정신적으로 계속 무너지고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예예. 예.
그런 것이 확인되는 장면들이 저는 느껴졌습니다.
어, 야 궁금하네요. 아, 어떤 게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김용현이 나왔던 사 차 탄핵 심판 때만 해도 윤석열이가 막 질문도 하고 증인한테 발언 기회도 막 신청하고 그랬어요.
네. 네. 예.
이때만 해도 약간의 투지가 있었던 거예요.
어허.
어, 설 전에 나갈 수 있다는 <laughs> 희망이 있었는지 몰라도.
아.
근데 이제, 에, 이제 그것도 무너졌지 않습니까?
설 전에 나갈 수 있다는. 네네.
그래서 이번에 오 차 때는 내내 눈을 감고 있는, 그래서 자는 건지 뭐 하여튼 적극적인,
네. <laughs> 어, 그 마인드 컨트롤 하는 거 아닐까요? 꿈속에서 이렇게 술을 마시는 그런 마인드 컨트롤을. <laughs>
아, 뭐 어쨌든 뭐 윤석열은 이번에 보여준 모습은 그 전에 비해서는 상당히 의기소침해진 듯한 모습을 보여줬다.
네. 음. 아.
이런 게 있고, 네, 또 하나는 윤석열이 처음에 탄핵 심판에 임할 때만 해도 자기가 이 주, 주둥이를 막 털면 헌재 재판관 설득할 수 있다라는 망상, 그러니까 헌재를 제가 압도할 수 있다는 망상, 이런 걸 가지고 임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음. 예. 예예.
빨간 넥타이 메고 머리 쫙 올리고 막 이러면서.
음, 음.
근데 윤석열은 원래 겁이 많은 사람이라 거기 가서 피의자랑 앉자마자 이제 압도되기 시작한 거죠.
네.
자기가 심판받는 자리고 자기를 운명을 결정할 사람들이 앞에 있고, 그러니까 쫄기 시작한 거예요.
예.
그리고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씨알도 안 먹히는 듯한 분위기.
음. 음.
이 속에서 이제 점점 점점 당황하기 시작하고, 주변에서도 아마 그런 권고가 있었을 수 있어요.
아.
야, 네가 입을 열 때마다 우리가 변호하는 거랑 이 아기가 안 맞게 돼서 이 불리하다 변론에.
음. <laughs> 아. 네.
좀 가만히 좀 있어라.
예.
사실 윤석열은 제가 예전에도 입벌사라 그랬어요. 이, 입만 벌리면 사고 친다.
이빨 사? 사고 친다. <laughs> 구라가 아니라 사고를 친다.
에, 가만히 있는 게 좋은 사람인데, 에, 사고 친다.
음.
그래서 윤석열이가 자기 변호를 하면 할수록 상황이 안 좋아지는, 불리해지는 상황, 이런 흐름이 형성되자 주변에서도 너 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냐.
예. 음, 음.
또 윤석열도 자기가 생각해도 자기가 한 말들이 언론에서 조롱거리가 된다든가 뭐 이렇게 되면서 아휴 그래 입 다물고 그냥 눈이나 감고 잠이나 자자, 이런 식으로 바뀌었을 수 있거든요.
예. 음. 네. 아.
근데 어쨌든 이 흐름 전체는 윤석열이 점점점 쇠, 쇠락해지고 있다.
네. 음.
정신적으로 붕괴되고 있다.
예.
이런 걸 보여주는 일련의 흐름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하. 이번에 이제 그 가장 이슈가 된 것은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인가요? 그 사람이 증인으로 나왔는데 그 말할 동안 계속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눈을 감고 있다가 이제 홍장원이 인사도 하더만요.
네. 음.
어, 뭐 대통령 인사도 하고 뭐 하여튼 두 군데에선가 윤석열이 피식 웃음을 웃어요.
음. 음. 음.
어, 그게 좀 인상이 깊었고 또 하나는 이제 그거를 이제 그 끝난 다음에 자기가 이제 항변을 하는 과정을 한 팔 분 동안 지가 막 얘기를 합니다.
음.
근데 막 손짓이 커지고 그다음에 주먹으로 책상을 내려쳐요.
네. 어. 어.
쟤 그때 그래가지고 뭐 연락을 했는데 뭐 이러면서 책상을 치더라고요.
어. 어. 음.
약간 좀 흥분 <laughs> 상태로 되는 거 아닌가? 약간 그러니까 불리하다고 느끼는 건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윤석열이 이제는 탄핵이 쉽지 않겠다.
음, 탄핵 기각이 쉽지 않겠다.
기각이. 에, 그런 어떤 기대를 상당 정도 포기한 거 아니냐.
음,
아, 좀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흥분해서 막 동작이 커지고 책상도 치고 그런 모습을 보인 것 같은데 마지막에 뭐 호수 얘기했잖아요.
예, 음, 네.
호수, 호수 달 그림자.
<laughs> 호수 아직, 아 이거 기가 막힌 얘기였죠.
아, 마지막 발언이
예, 그러니까 내가 내란으로 인해서 아무도 피해를 입지 않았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어, 이걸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은 호수에 달 그림자 쫓는 거 아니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랬어요. 네.
이거 왜 그런 겁니까, 선생님 이거?
아니 윤석열은 자기가 신인 줄 아나 봐요.
어.
그러니까 내가 아무 일도 없었다 그러면 아무 일도 없었던 게 되는 줄 아는 모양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오천만 국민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지 않습니까?
음.
윤석열의 내란이 생생하게 다 봤잖아요.
네. 예.
근데 아무 일도 없었다 그러면 그게 통합니까?
음.
씨알도 안 먹히는 소리죠.
예.
근데 이런 얘기를 마지막에 나름대로 변명을 하면서 이 문학적 비유를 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자기 나름대로.
예, 예.
윤석열이 말투 중에서는 조금 문학적이에요.
어, 이거 뜻밖이었죠, 사실은.
에, 뜻밖인데 또 술꾼의 입장에서 보면요.
준비해 온 겁니까? 어허.
가장 흔한 비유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왜요?
이태백이 <laughs> 호수에서 예, 그러니까 술꾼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호수에서 호수에 비친 달 보면서 술 처먹는 거거든요.
<laughs> 호수에서 <laughs> 술 마, 술 마시면서. 아. <laughs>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술꾼들 다 싫어하실 수 있으니까 이제, 이제 윤석열은 술을 먹는 거야.
달 한 잔, 나 한 잔. 아, 네. <laughs> 네.
아, 달과 함께 이게 뭐 이제 술 잘 먹는 사람들의 자기 미화 중에 하나입니다.
아, 네.
마치 낭만을 즐기는 것처럼. 그래서 윤석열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문학적 비유를 써봤지만 <laughs> 술꾼다운 비유였다.
음. 네.
아, 자기 무의식에서 나온 술 먹고 싶어요.
예. 아.
한 잔만 주세요.
<laughs>
<laughs> 뭐 이런 비유 아니냐.
그 제가 아는 그 백영옥 작가님이라고 그림 작가님인데 그분은 호수, 고, 고무호수?
<laughs> <laughs> 아, 음,
<laughs> 네, 이렇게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번에 이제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에, 내란 관련된 국조특위나 이 헌재 관련된 이 판 음, 재판 과정이나 워낙 저렇게 뻔뻔하게 나오니까 정말 국민들이 봤을 때는 막 계속 답답한 겁니다.
음, 네, 음,
오히려 어, 그 진실을 말한 사람들을 완전히 공격하고 뭐 그 진실에 그 사람의 막 인격을 공격하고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약간 답답함은 좀 솔직히 좀 있습니다. 지금 답답한 마음이.
음, 음,
근데 그다음에 뭐 또 뭐 그 헌법재판관 아홉 명 한 명을 더 이제 해야 되는데 또 최상목이 또 반대를 하고 뭐 이런 과정에서 이제 연기가 되고 이런 게 때문에 약간 좀 아직도 좀 내란성 불면이랄까요?
음, 예, 예, 답답하죠.
좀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예, 꽉 막힌 듯한 느낌.
네, 네. 근데 잘 되겠, 되겠죠, 선생님?
그러니까 내일 어, 잘 되긴 할 텐데 지금 뭐 국민들이 기대하는 만큼 요구하는 만큼의 속도는 나오지 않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네네. 네. 아, 안 나오네요. 안 나와요.
예, 그게 초창기에 타이밍을 놓쳐서 그래요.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계엄 해제 결의안 통과 직후 전원 탄핵했어야 돼요.
음, 예. 전원 탄핵을 했어야 된다.
예, 그때 전원 탄핵 분위기를 확 몰아가면서 아니면 사퇴 요구라든가.
아, 이게 선생님, 그러니까 하, 우리가 이제 민주정부가 들어섰을 때 그때 이제 문재인 정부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음, 음,
이게 들어서자마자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까? 그때 좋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촛불혁명으로 된 거니까 뭐 그래서 뭐 오일팔 대 니물련 행진곡 나오고 막 엄청 좋았는데 그때 개혁을 사정없이 했어야 되는데 그때 약간 좀 멋있는 척 하다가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초기에 했어야죠. 예. 아, 이번에도 그러니까 계엄 해제 결의안 통과 직후, 그 다음에 최소한 윤석열 탄핵 소추안 통과 직후 같이 처리했으면 돼요.
네. 음. 예.
국무위원 전원 탄핵 그때까지 이 요구하.
그러니까요.
그럼 그때는 분위기상 뭐라 할 사람 없어요.
음.
왜냐하면 내란에 참여한 사람들이니까 최소한 내란을 막지 못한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건 문제가 될 게 없었습니다.
예. 예.
근데 그 당시에 그걸 못한 결정적 이유가 뭐냐? 미국 아니겠습니까?
네.
미국이 갑자기 한덕수 지지 선언을 하고 또 한덕수 날라가니까 최상목 지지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민주당이 미국 눈치를 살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과감하게 탄핵을 못한 측면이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최상목 지지선하고 네. 음. 예.
한덕수는 너무 까보니까 열받아서 했는데 또 최상목 지지하니까 또 하자니 부담스럽고 또 그때쯤 되니까 시기를 놓친 것 같은 분위기도 있고 이러면서 지금 좀 지지부진해진 상황이 된 거죠.
네네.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걸 봤을 때는 개혁은 초반에 사정없이 분위기, <laughs> 분위기 좋을 때 작사를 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분위기 좋을 때 작, <laughs> 작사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런 게 하나가 있고 또 교훈으로 본다면 선생님 말씀처럼 이게 어, 미국의 눈치를 너무 보게 되면은 사실 이게 한국 사회가 더 나아가기가 어려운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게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 때도 남북 합의 좋았습니다만 트럼프가 우리가 승인하기 전에 쟤네들은 아무것도 안 할 걸 이러면서 이제 워킹 그룹으로 완전히 묶여버린 거지 않습니까?
관계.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제 사실 이, 지금부터 눈치 봐버리면은 정권 우리가 잡는다고 <laughs> 하더라도 말이죠.
음, 그렇죠.
이거 완전히 미국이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데 이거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지 이거를?
뭐 사실 되돌아서 살펴보면 문재인 정권에서 남북관계가 잘 풀려나갈 때 미국이 워킹 그룹으로 남북관계 제동을 걸 때 강력하게 항의하고 뚫고 나갔으면 그 문재인 정권이 윤석열 정권한테 정권을 뺏기지 않았을 수 있어요.
네. 예, 예. 음. 네. 음. 아. 네.
즉 극우 세력이 거의 괴멸됐을 수 있단 말이죠.
예.
국가보안법 체제도 무너지고.
음.
그리고 그 당시에 그 네오콘들은 남북관계 개선을 극렬 저지했지만 트럼프 개인의 입장은 아니었습니다.
네네. 어.
북미회담 타결 쪽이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도 트럼프가 그 북미회담이 파산된 것은 자기 때문이 아니라 볼튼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음. <laughs>
그러니까 한국 정부가 이렇게 밀고 나왔을 때 트럼프의 지지는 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네. 아, 아, 아.
어찌 보면. 그러니까 네오콘하고는 척을 질 수 있어도 트럼프는 그걸 이용해서 봐라 한국 애들이 하겠다는데 왜 이렇게까지 괴롭히니 말리냐 이렇게.
네. 음. 근데 트럼프가 그 얘기를 하긴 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Approval. <laughs> 내가 승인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안 할 걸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트럼프가 약간 좀 그렇게 나서긴 한 거긴 한 거죠.
승인 없이. 에. 그러니까 너무 앞서 나가지 말라는 경고였겠죠.
아, 너무 더 나가지 마라.
에, 에.
그러니까 군사 합의가 좀 컸던 것 같아요. 그 당시 미국이 충격이.
그렇습니다. 구일구 군사합의. 예, 맞습니다. 음, 예, 그 네오콘은 아예 이제 남북관계 개선을 반대했고 트럼프는 속도, 우리보다 빠른 속도는 안 된다.
군사까지 북한이랑 협의를 해버려? 우리 승인도 없이 약간 이게 크긴 컸어요. 그 자체를 반대하고, 음, 네, 안 된다.
뭐 이런 거였겠죠. 근데 노무현 전 대통령이나 김대중 전 대통령 정도만 돼서도 저는 상당 정도 뚫고 나갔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네,
싸우면서. 그렇게 됐다면 오늘날 한국의 상황은 달라졌을 수 있겠죠.
음, 음.
또 그때 기회를 놓치면서 개혁이 지지부진해지고 극우 세력이 다시 준동을 벌이기, 벌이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윤석열 정권의 탄생까지 오게 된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대로 제 돌이켜 보면은 김대중 대통령께서 육일오 공동선언 한 뒤로 그때 그 부시, 그 어린 놈이거든요.
음.
아들 부시잖아요.
어, 그렇죠.
그놈이 디제이 등을 두드리면서 this man this man 그랬거든요. 이 사람 이 사람 그랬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견제하고 싫어했죠.
완전히 그냥 그 저 그러니까 지네들이 봤을 때 속국인데 뭐 씨, 말도 안 듣고 막 남북 정상회담을 해?
음, 음, 그렇죠.
그런데도 김대중 대통령이 흔들리지 않고 하셨고 어떻게 보면 그런 힘 때문에 사실은 다음 정권을 창출해낼 수 있었던 거 아니냐.
예,
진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노무현 대통령을 어쨌든 간에 그 다음 정권을 창출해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저는 이해가 되, 정말 인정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문재인 대통령이 그때만 그거를 뚫고 나갔다면 윤석열 같은 놈한테 정권을 넘겨줄 리는 없었지 않냐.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지금 벌써 이게 어, 초장부터 이게 미국의 너무 눈치를 보면은 이게 이게 되겠나 이런 좀 걱정이 되는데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한국의 고질적 병폐 중에 하나가 바로 미국에 대한 예속성 아니겠습니까?
네. 음, 음. 예, 네.
저자세. 그래서 이거를 정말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 가장 좋은 기회가 오고 있는 것이 미국이 해외 침략이나 간섭, 내정 간섭 같은 것을 안 하려고 하는 입장으로 선회하는 건 처음이에요.
네. 음. 예.
미국 역사상 처음이잖아요.
어.
물론 안 하는 건 아닙니다. 하죠.
네.
근데 강력한 전쟁을 동원한 방식이라든가 아주 막 노골적인 어떤 반발을 사면서까지 무리하게 한다든가 이건 안 하려고 그럴 거란 말이에요, 트럼프는.
음. 예, 예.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게 어, 유에스에이아이디 미국 개발처라 그러나요?
예. 네네.
그 다음에 엔이디 뭐 민주주의 진흥재단 이거 자금 끊고 해체시킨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음. 예, 예. 진흥기금. 네. 아하. 아, 그래요?
예, 유에스에이아이디는 해체고 확실하고요.
<laughs> 아.
엔이디도 그 지금 그렇게
야, 엔이디 해체되면 박상하고 어떻게 살아요?
돈줄이 끊기죠.
그 돈 받아가지고 그걸로 <laughs> 대북전단 뿌렸는데.
<laughs> 삐라. 그렇죠. 자, 그런 것들을 보면은 그 미국이 엔이디 같은 거를 이용해서 박상하기를 통해 남북 관계를 악화시키고 전쟁을 고조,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는 거지 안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네네. 예. 예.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 다 없앤다는 거는. 이제 그런 걸 봤을 때 트럼프가 등장한 이 상황은 일본 극우가 트럼프 당선 때를 기회로 삼아서 미국의 예속에서 벗어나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이시바 쪽이.
네네.
한국도 그런 세력이 나와야 돼요.
음.
그러니까 트럼프가 당선된 기회를 이용해서 한미 관계를 대등한 관계로, 평등한 관계로 재조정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와야 되고 그런 정치가 실현돼야 됩니다.
예. 예. 음.
안 그러면 트럼프한테 탈탈 털릴 겁니다.
네.
<laughs>
<laughs> 예.